아, 피곤해 죽겠다. 이제 일어났어? 어, 어제 영상 촬영 끝나고 편집까지 하고 늦게 잤어. 아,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네. 촬영에 편집, 기획까지 해야 하니까 힘들어 죽겠어. 그러다 오빠 쓰러지는 거 아니야? 걱정되네. 차라리 직원 쓰면 안 돼? 직원 쓰면 월급 줘야 되는데 아직 직원 쓸 정도는 아니야. 아, 그건 그런데 진짜 걱정이다. 오빠 계속 힘들어하니까. 그렇게 걱정되면 나 좀 도와줘. 뭐 어떻게 도와줄까? 오빠가 도와달라면 도와줘야지. 말만이라도 고맙네. 나중에 우리 데이트할 때 영상 좀 찍어줘. 뭐 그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지. 오빠랑 안 해본 것도 아니고 몇 번 찍었었잖아. 하긴 많이 도와주긴 했지. 처음에는 잘 못 찍어서 내가 편집할 때 고생했었는데 계속 해봤으니까 이젠 더 늘었겠지? 연습 좀 많이 했어? 무슨 소리야. 그때도 나름 잘 찍었는데. 오빠도 만족했었잖아. 알지 알지. <laughs> 그냥 해본 소리야. 아, 괜히 서운할 뻔했네. 아, 그나저나 이번 협찬 영상은 또 언제 찍냐? 계획해둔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진짜 큰일이야. 너무 무리해서 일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다가 괜히 일정 못 맞추면 어떡해? 내가 볼 땐 무리한 일정 잡은 것 같은데. 협찬도 좋지만 일정 생각해서 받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니야, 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. 그래도 일정은 맞춰야지. 일정 못 맞추면 서로 곤란할 거잖아. 아니야, 일단 일은 전부 다 받아놔야 돼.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잖아. 지금이 딱 노 저을 때지. 협찬 주는 사람들도 일정이 있을 텐데 그러다 신뢰 깨지면 어떡하려고 그래. 그건 그 사람들 사정이고 일단 난 일을 다 받아야지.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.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네가 이쪽 세계를 잘 몰라서 그래. 일단 일 받고 그 다음은 그 다음에 생각하면 돼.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 돈 못 벌어. 오빠 말이 무슨 말인진 알겠는데 그래도 아닌 것 같아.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사과하고 일정 못 맞출 것 같다고 빨리 다른 대안 찾아보시라는 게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. 아, 그럼 어떡해. 내가 바쁜데 어떻게 일정을 맨날 다 맞추겠냐? 그 사람들도 내 사정 알면 다 이해해 줄 거야. 그런 걱정하지 마. 오빠, 내가 일하다 보니까 일정 맞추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기본적인 거더라. 계속 그렇게 일정 못 맞추면 그 협찬사에서는 오빠한테 협찬 안 줄걸? 그리고 그런 일들은 금방 소문 돌더라고. 그러다 보면 다른 곳에서도 협찬 안 들어올 수도 있어. 아니, 누구는 일 안 해봤어? 나도 다 생각이 있어. 솔직히 결과만 잘 내면 상관없어. 잘 팔면 그만이야. 잘만 팔아봐. 일정 못 맞추고 그런 거 아무도 신경 안 쓸걸? 아, 뭐 그래. 알았어. 오빠 생각이 그렇다면 그래도 내 말 잘 생각해봐. 아, 진짜 일이 끊이질 않네. 또 편집해야겠다. 어, 어, 알았어. 어느 날. 너 요즘 많이 바빠? 지난번에 우리 밥 먹을 때 내가 얘기했었잖아. 프로젝트 기간이 바뀌어서 야근 맨날 하게 생겼다고. 딱 그 상황이지 뭐. 정신없어. 아, 그래? 음, 요즘 못 만나서 미안. 이거 프로젝트 끝나면 열심히 데이트하자. 아니, 뭐 데이트는 괜찮은데. 아, 웬 한숨이야? 무슨 일 있어? 아니, 내가 좀 바빠져서 해야 할 일은 넘쳐나는데 나 혼자 다 하려고 하니, 아, 사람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해결될 것 같아. 왜? 설마 협찬 또 받았어? 어, 왜 그랬어? 바빠서 마감 못한 것들도 많다며. 근데 일을 또 받은 거야? 아, 그러면 어떡해. 이런 기회가 흔하게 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말했었잖아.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된다고. 지금 바짝 땡겨야 돼. 그럴 거면 미리 하고 있던 일들을 먼저 정리하고 받아야지. 안 그러니까 이런 일 생기는 거잖아. 아, 나도 정신없는데 오빠도 정신없이 바쁘겠네. 어, 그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다, 진짜. 그래서 그런데 너 연차 많이 남았어? 내 연차? 응, 아직 많이 남아있지? 남아있긴 하지. 근데 그건 왜? 아, 그러면 하루만 연차 써라. 어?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연차 쓰고 나 좀 도와줘. 아, 그러면 나 일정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빠, 나 프로젝트 때문에 바쁘다고 말했었잖아. 지금도 야근하고 있는데. 아, 그니까 하루만 쓰면 되잖아. 어려운 일도 아니고 그냥 내가 주는 영상 단순하게 컷 편집만 하면 돼. 아, 너 컷 편집 나한테 배웠잖아. 촬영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편집만 좀 도와줘. 어? 아니, 오빠, 나 못해. 지금 연차를 어떻게 써? 우리 팀원들 다 야근하는데 지금은 한 명이라도 더 있었으면 하는데 어떻게 빠져? 아, 역시 넌 다 말뿐이었어. 무슨 말이야? 저번에는 도움 필요하면 도와주겠다며 정작 도와달라니까 도와주지도 않고 그거 다 거짓말이었던 거잖아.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? 내가 언제 안 도와준 적 있어? 우리 만났을 때도 영상 찍는 거 도와줬잖아. 편집도 오빠한테 배워서 도와줬고. 근데 지금 상황이 다르잖아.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. 뭐가 달라? 다를 건 하나도 없지. 내가 도와달라고 했으면 네가 말한 대로 도와줘야지. 내가 지금 큰일 나게 생겼는데 네가 도와줘야 되지 않아? 내 상황도 지금 어려운데 어떻게 오빠를 도와줘. 그것도 연차를 내면서. 아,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. 이렇게라도 해야지. 혼자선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데. 그러니까 무리하게 일 받지 말라고 했잖아. 매번 이게 무슨... 아, 나 이번엔 진짜 안 돼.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. 아, 그냥 연차 쓰면 되잖아. 아, 이렇게 급한 일 있을 때 쓰라고 주는 게 연차잖아. 그러지 말고 연차 쓰고 좀 도와주라. 어? 나 이 회사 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, 여기서 오래 버티려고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오빠가 더 잘 알잖아. 알지. 그건 내가 잘 알지. 내가 너 노력한 거 모르겠어? 다만 나도 사정이란 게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부탁하는 거 아니겠냐고. 오빠, 지금 오빠만 사정 있는 거 아니잖아. 내 사정은 생각 안 해? 내가 맡은 일이 있잖아. 내가 할 일을 다 미루고 어떻게 오빠를 도와줘. 야, 너 생각 잘해라. 솔직히 너 회사 얼마나 다니겠냐? 난 이거 평생 직업이잖아. 평생 할 수도 있다고. 그리고 너 나랑 결혼할 거 아니야? 그러면 가장인 내 일을 먼저 도와야지. 내가 하는 일 꾸준히 해서 더 커지면 가업이 될 건데 지금 뭐가 우선인지 잘 생각해봐. 뭐? 결혼하면 어차피 너 일도 그만둬야 되고. 내가 왜 일을 그만둬? 야, 애 낳아야지. 애 낳고 내 서포트 해줘야지. 아, 그러다 보면 넌 사모님 소리 듣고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하게 살림하면 되는데 생각만 해도 좋지 않아? 자, 이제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알겠지? 아니, 그걸 오빠가 왜 정해? 아, 그럼 누가 정해? 우리 같이 정하는 거잖아.
아, 같이 정한 게 아니라 오빠 혼자 정한 거잖아. 오빠가 오빠 일이 더 중요하든 나도 내 일 더 중요해. 왜 자꾸 오빠만 중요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? 아, 왜 또 짜증을 내? 어떤 게 이득인지 생각하라는 거잖아. 뭐가 이득인지 아닌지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컷 편집할 사람이 그렇게 필요하면 차라리 공고를 올려서 사람을 뽑아. 언제까지 주먹구구식으로 일하려고 하는 거야? 아, 그러면 돈 줘야 되잖아. 지금 나 사람 부려서 돈 주고 편집시킬 만큼 채널이 큰 것도 아니고 조금씩 성장하고 있잖아. 이런 상황에 사람 쓰면 오히려 적자야. 아, 그럼 난 공짜니까 연차 쓰고 도와달란 거네? 아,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. 아, 공짜고 뭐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건 우리가 같이 하는 거잖아. 나 좋으라고 하는 채널이 아니라 우리 좋으려고 하는 채널. 아, 그니까 같이 하는 거지. 언제부터 그 채널이 내가 같이 하는 거야? 예전부터 아니었어? 잘 생각해봐. 우리 계속 같이 하고 있었잖아. 어? 아, 그니까 빨리 연차 써. 연차 쓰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잖아. 그런 생각은 오빠 맘대로 하고 난 분명히 얘기했어. 나 연차 못 내. 그런 줄 알아. 아, 진짜 네가 이럴 줄 몰랐다. 그래, 알았어. 얼마 뒤. 많이 바빠? 왜? 며칠째 연락이 없어서. 그럼 내가 안 바쁘게 생겼냐? 안 바빴으면 내가 너한테 그딴 부탁도 안 했겠지. 부탁할 때는 나 몰라라 하더니 이제 와선 궁금한가 봐. 계속 사람 안 쓰고 혼자 하고 있었던 거야? 그때도 말했을 텐데 다른 사람 쓸 여력 없다고. 네가 내 말 진지하게 들었으면 도와줬겠지. 네 덕분에 나 혼자 하게 돼서 고맙게도 협찬 몇 개는 끊겼어. 왜 그게 내 덕분이야? 내가 조절해서 받으라고 했잖아. 됐어. 당분간 연락 잘 안 될 거야. 네가 연차 쓰고 도와주면 연락 잘 될지도 모르고. 아직 프로젝트 중이야. 그래서 정신없어서 나도 연락 먼저 못한 거고. 이렇게 연락하는 거 보면 뭐 그리 대단한 프로젝트도 아닌가 보네. 나 같으면 이렇게 연락할 시간에 회사 빨리 하고 연차 써서 날 도와줄 것 같은데. 회사 생활이라는 게 그렇게 안 되니까 그런 거잖아. 야, 이젠 내가 회사 안 다닌다고 무시까지? 그래, 됐다 됐어. 뭐 얼마나 대단한 회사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난 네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도 했었어. 나 같았으면 차라리 회사 그만두고 미리 서포트 했었을 거야. 생각 잘해보고 도와줄 거 아니면 연락하지 마. 뭐? 오빠 진심이야? 어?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며칠 뒤. 오빠, 나 오빠한테 할 말 있어. 그래? 생각 많이 했어? 응, 생각 많이 했어. 아, 이렇게 연락한 거 보니 이제 나 도와줄 마음 생겼어? 처음부터 이랬으면 좋았잖아. 내가 화낼 일도 없고. 잘 생각했어. 도와주러 언제 올 거야? 아니, 나 그냥 오빠랑 헤어지려고. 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빠 일하는 방식이 잘못됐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. 뭐 내가 그쪽을 정말 잘 몰라서 이해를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오빠가 나한테 하는 태도가 잘못된 것 같아. 그래서 오빠하고 헤어지려고 그 말 하려고 연락한 거야. 너 뭐 하자는 거냐? 헤어지자고 말하는 거잖아. 아니, 그러니까 기껏 연락 와선 한다는 소리가 나 도와주기 싫어서 헤어지겠다 이 말이잖아. 이걸 그렇게 해석하는구나. 그럼 그렇게 생각해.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게 맞잖아. 지금 네가 하는 말이. 난 그것보다 오빠가 나를 무시한다는 느낌이 더 커. 그래서 헤어지자고 하는 건데 오빤 다르게 생각하네? 야, 너 진짜 이럴 거야? 너 나 많이 좋아하잖아. 근데 고작 일 도와달라고 했다고 이렇게 헤어지자고 그래?
그래, 나 오빠 많이 좋아하긴 해. 근데 내가 좋아해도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랑 계속 연애는 못해.
아, 이렇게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.
성급하게 결정한 거 아닌데? 지금 날 무시한 줄도 모르는 오빠랑 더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아.
난 널 무시한 적 없어. 내가 언제 너를 무시했다고. 아, 그러지 말고 얘기를 좀 더 해보자. 어? 만나서 얘기하자. 만나서. 어?
난 분명히 좋은 마음으로 오빠를 도우려고 했는데 오빠는 아닌 것 같아. 오빠 그거 한다고 우리 데이트도 제대로 못했잖아. 오빠가 도와달라고 하면 내가 편집 배워서까지 해줬고.
아니야. 나도 알지. 다 알아. 내가 너무 바빠서 바빠서 그랬던 거야. 그래서 네가 오해하나 본데 절대 그런 거 아니야.
오빠는 바빠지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렇게 굴겠다는 뜻으로 들려. 결혼 이야기도 그래. 그 전에 한 번도 안 하다가 일 도와달라고 할 때만 하는 것도 기분 나빴어. 그리고 내가 언제 회사 그만두고 싶다고 한 적 있어? 왜 내 일을 오빠 마음대로 결정하는 건데? 오빠 그 일이 나한테도 중요하다는 식으로 강요하고 내가 전에도 계속 얘기했잖아. 가능한 일만 받으라고. 근데 오빠가 무책임하게 일 받아놓곤 나 때문에 일 떨어졌다고 고맙다며 비웃갔잖아. 그게 어떻게 나 때문이야? 무책임한 오빠 잘못이지?
아, 아니야. 그땐 서운해서 나도 모르게 그런 거야. 내 진심 아니었어. 믿어줘. 어?
아니, 그게 오빠 진심이야. 오빠는 오빠가 일하는데 필요해서 나 만나는 거야. 내가 오빠 좋아하는 마음 이용해서 돈 안 들어가는 직원처럼 생각한 것 같아. 그냥 오빠는 오빠 옆에 붙어서 도와줄 수 있는 여자를 원하는 것 같아. 그게 난 아닌 것 같고.
아니야. 너만큼 나를 챙기고 도와주는 사람이 어딨어. 어? 그러지 말고 다시 생각해봐.
내 생각이 맞았네. 오빠만 챙겨주고 도와주는 여자 필요로 했던 거 막상 본인 입으로 이야기하니까 더 실망스럽다.
아, 그게 아니라고 했잖아. 내가 너무 바빠서 도움이 너무 필요한데 너밖에 안 떠올랐어. 그만큼 내가 널 얼마나 생각하는데.
그게 문제라는 거야. 그렇게까지 나를 생각하는데 도와주기 전까지 연락하지 말라고 했었잖아. 그게 내 생각하는 거야? 난 아니라고 봐. 그니까 정리하자. 헤어져.
경아야, 미안해. 나한테 기회를 한 번만, 어? 제발 경아야.
난 오빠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 안 해. 지금도 미안하다 말만 하고 결국 내 도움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. 더 이상 오빠 그런 말에 안 속을래. 앞으로 연락하지 마.
경아야, 아, 경아야!
남자친구는 그 이후로도 계속 사과했지만 마음을 굳게 먹은 저는 사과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. 헤어지기로 마음먹은 이유 중 저한테 도움받으려고 회사 연차 써라, 결혼하면 그만두고 내조하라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어서 기분 나쁜 것도 있었지만 일 받아놓고 무책임한 행동을 하는 것에 더 실망했어요. 저런 식으로 일 키우고 수습 못하면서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그런 안일한 생각을 하는 사람과는 미래를 같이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렇게 헤어지고 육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 전 남자친구 채널에 들어가 봤어요. 그간 올렸던 영상이 다 내려가 있었어요. 게시물은 남아있어서 게시물에 들어가 봤는데 협찬 받아놓고 영상 제작 기간을 못 맞추고 일정을 계속 미루니 협찬사에서 받은 돈을 돌려달라고 했는데 그 돈도 미루고 안 주다가 결국 고소당했더라고요. 그러면서 패소가 확실하니 장문의 사과문을 써놓았더라고요. 본인은 억울하다면서 온통 본인 핑계만 대는 그런 사과문이었습니다. 사과문 같지 않은 그런 사과문에 댓글도 온통 전 남자친구 욕하는 글만 있었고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채널이 없어졌어요. 저런 남자를 믿고 도와주면서 결혼 생각까지 했다는 게 참 창피했습니다.